안녕하세요. 오늘 영상에서는 install keyboard hook하고 key history를 사용해서 key log를 보는 방법과 거기에서 스캔 코드를 가져와서 그 스캔 코드로 hotkey를 만드는 방법을 배우겠습니다. 이 토픽에 관심이 있으시면 계속 영상을 시청해 주세요. 자, 그 install keyboard와 key history는 굉장히 중요한데요. 왜냐하면은 그 어, 사용자가 hotkey로 사용하려고 special key를 사용하는 경우에 그 special key가 예를 들어 그 세미콜론이다 이러면은 이 세미콜론으로 보통 방법으로는 이 hotkey를 만들 수가 없는데요. 왜냐면 세미콜론은 그 commenting out 하는 그런 special key예요. 그 AutoHotkey로 scripting을 할 때. 그래서 이렇게 보통 이렇게 line of code를 쓰고 그 오른쪽에다가 세미콜론으로 하고 이게 커멘트로 이것이 무엇을 하는 것이다 라는 그런 설명을 하는 용도로 쓰이는데, 이걸 이렇게 플레이해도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죠. 자, 그냥 세미콜론을 쳐도 이런 식으로 세미콜론만 나오게 되는데, 이거를 그 세미콜론으로 hotkey를 만들고 싶다 하면은 그 install keyboard hook하고 key history라는 거를 쓰는데, 이 쓸게요. install keyboard hook하고 key history를 쓰고, 자, 이제 이거를 플레이를 하면은 이런 윈도우가 뜨게 되는데요. 이 윈도우는 그 저희가 입력하는 키를 모니터를 해요. 그래서 logging을 하는 건데, 여기서 뭐 A를 누르고 에프 파이브를 눌러서 refresh를 하면은 이런 식으로 이 A 키가 down, 그 press down을 했다. 그리고 그 후에 그 up, lift up을 했다 라는 그런 말이고요. 그리고 에프 파이브를 눌러서 refresh를 했기 때문에 에프 파이브를 눌렀다는 그런 로그가 기록이 되죠. 자, 이걸로 어, 뭘 할 수 있냐면 이 에스씨라는 게 있는데 이게 scan code라는 건데요. 이 scan code를 쓰면은 그 세미콜론 같은 경우도 scan code를 쓰면은 세미콜론으로 hotkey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세미콜론 누르고 에프 파이브를 누르면은 이런 식으로 이 scan code가 영이칠이라고 나오죠.
자, 이거를 써서 hotkey를 만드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걸 지우고 그리고 에스씨라고 먼저 쓴 다음에 에스씨 그리고 공이칠 하면은 세미콜론이 되는 겁니다. 메시지 박스 세미콜론이라고 쓸게요. This is semicolon. 이거 플레이를 하고 세미콜론을 치면 이런 식으로 메시지 박스가 성공적으로 뜨게 됩니다. 자, 이 세미콜론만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special key 다른 것도 다 가능하고요. 그리고 보통 키 쓰는 키들도 어, 가능한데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다시 쓸게요. Install keyboard hook key history도 다시 쓰고 플레이를 해서 이번에는 backspace 키를 한번 해볼게요. backspace를 누르고 에프 파이브 누르면 backspace가 그 스캔 코드가 영영이라는 게 나오죠. 그래서 이걸 지우고 영영이 한 다음에 message box this is backspace라고 적을게요. 이걸 플레이 한 다음에 backspace를 누르면은 이런 식으로 메시지 박스가 뜨게 됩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보겠습니다.